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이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아닌 죄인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귀한 선물의 하루를 주셨습니다. 그럼 이 하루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우리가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 없으면 내 뜻, 내 경험, 내 지혜, 내 정욕 따라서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고 우리를 인도하고 또 우리를 채찍질해주며 또 우리의 마음에 위로가 임하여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말씀으로 시작되고 말씀으로 마무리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이십일 장 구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대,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열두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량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들의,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요한은 천사에 이끌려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데 그곳에 예루살렘이라고 말하는 곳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높은 곳에 있는 이것은 바로 지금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로운 도성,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새 예루살렘은 가장 아름다운 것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온갖 보석들에 대한 이름이 이 새 예루살렘에 가득 등장합니다. 사실 우리가 보지도 못했고 이름도 처음 보는 보석도 있을 정도로 이 새 예루살렘은 아름다운 것으로 가장 많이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열두 문, 또 높은 성곽, 열두 천사 이런 것들로서 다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 보니까 요한이 가장 아름다운 것, 자기 눈에 볼 때 가장 아름다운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는 것. 그러면 그 아름다운 것이, 그 보석과 같은 것이 그 성을 대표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요한의 눈으로 볼 때 요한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 그의 눈이 이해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그의 눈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보석 정도가 우리가 볼 때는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그 보석보다 더 빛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보석 자체에 빛나는 것보다 훨씬 빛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니까 그 성이 그렇게 귀하고 맑고 아름다워 보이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 성에는 해도 필요 없고 달도 필요 없습니다. 또 별들도 없습니다. 해, 달, 낮에는 밝혀주고 밤에도 밝혀주는 것 해와 달이죠. 그것들이 그 성에는 필요 없습니다. 왜 필요 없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해나 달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면 모든 것은 다 비춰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한 의미가 있죠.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면 그때 우리가 달을 찾고 해를 찾고 별을 찾아서 더 밝은 보석을 찾아서 우리를 비춰줄 무언가를 찾아서 떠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해답을 믿는 자, 신앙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비추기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밝은 건 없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의 빛 비추어 주심을 정말 구하고 있습니까? 혹시 세상에서 나를 밝게 빛내줄 세상의 해, 세상의 달, 세상의 보석, 별들, 그것들을 세상을 보면서 계속 찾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조금 더 밝게 빛내줄, 나를 좀 더 잘 드러내줄 나의 학력, 나의 재물, 우리 자녀의 성공, 교회에서의 직분, 이런 것들이 나를 더 비춰줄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직장에서 얻는 높은 성공이 나를 더 비춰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추구하는 것, 거기에는 목숨을 걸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가득 임하는 것에는 우리가 관심 갖지 않는 것 아닙니까? 우리 빛의 가장 빛나는 빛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빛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빛을 비춰주시면 내가 세상의 것으로 나를 막 채우고 나 이렇게 빛나는 사람입니다. 나 포장하고 나 드러내고 나 알아달라고 말할 필요 없이 누가 보든지 빛이 나서 쳐다보지 못할 정도의 그런 영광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빛이 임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빛에 이 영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 영광과 빛을 얻고 싶어서 세상의 빛, 세상의 해, 달, 성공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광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십일 절이나 이십삼 절이나 하나님의 영광의 빛 비춤이, 그 환한 빛이 심지어 그래서 해와 달과 이 모든 것이 밝히 빛내줄 것이 필요 없을 정도로 완벽하고 환하고 그 밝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밝히 비춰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내 인생을 밝히 빛내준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지 못하고 지냈는데 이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니 해도 없고 달도 없는데 무엇으로 그 성을 그렇게 비추고 아름답게 비출 수 있을까? 환하게 비칠 수 있을까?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긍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